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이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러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쓰면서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빛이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빛은 밝은 대낮을 비추는 빛이 아닙니다. 어둠을 비추는 빛이다. 그리고 그 어둠은 어디냐? 세상이다. 이 세상은 어둡다는 거예요. 어두운 이 세상에서 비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을 어둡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한번 보세요. 사도 바울이 말한 것과 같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감사하지 않고 무정하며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
겉으로는 다 지금 숨쉬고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죽어 있는 거예요. 사랑이 없어서 죽어 있는 거예요. 감사가 없어서 죽어 있는 거예요. 소망이 없어서 죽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죽어 있는 세상, 어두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왜 이렇게 사는 게 괴로울까? 그렇게 생각이 드셨다면 예, 맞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제대로 살아보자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생각을 하는데 돈이 많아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내 눈이 떠져야 돼요. 우리는 장님이에요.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러한 미련한 자들이에요. 요한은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분은 그러나 사람들에게 어떤 철학과 지식을 전해줘서 각성시키는 선지자나 선생님이라고 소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하느냐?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야, 하나님. 말씀이 계시니라 했을 때 이 말씀은 헬라어로 로고스라 썼어요. 우리는 사실은 이 로고스에 대해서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단어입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헬라인들에게 로고스는 익숙한 단어예요. 로고스를 뭘로 썼느냐? 만물의 근원, 만물을 있게 하는 근원을 로고스라고 썼습니다. 물론 헬라인들이 바라보는 로고스 사상으로 예수님을 갖다 쓴 게 아니에요. 요한은 그 로고스를 갖고 와서 말씀이신 예수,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쓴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근원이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창조와 함께 계셨으며 그 창조와 함께 계셨던 예수님께서 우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붙들어야 된다. 그분을 만나야 된다. 그분을 믿어야 된다. 라는 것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무엇입니까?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9절 말씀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이는 빛이 있었나니, 10절과 11절에 보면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왔지만 백성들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왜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했습니까? 너무 이유가 허망해요. 요한복음 3장 19절을 가보세요. 요한은 요한복음 3장 19절에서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들지 않았는지를 분명히 밝힙니다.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기 때문이다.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숨어버렸어요. 어둠으로 더 들어갈 뿐이에요. 빛이신 예수께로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세상이 예수님을 받아주지 않고 예수님을 붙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면으로 이것을 뚫고 들어가셨어요. 이 어둠을 뚫고 들어가셨어요. 믿지 아니함, 절망, 괴로움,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교만, 이것을 뚫고 들어가셨어요. 하나님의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완전한 순종이에요. 하나님이 뜻하신 게 무엇이냐? 예수님이 그래서 결국 인간들의 그 악함으로 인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기까지 예수님이 순종하였어요. 저는 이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요즘 많이 느껴요. 어머니가 써서 보낸 글에 보니까 나는 지난 11년에 왜요? 왜요? 라는 질문을 드디어 받아들이기로 했다 라고 썼어요. 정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왔고, 그렇게 많은 기도를 드렸고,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그들의 문제 하나하나 다 드러내시는 하나님께서 왜 정작 나의 문제는 해결해 주지 않으시나. 그래서 결국에는 감옥까지 보내시는 그 하나님, 왜요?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예배의 마지막에 하나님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엎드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암환우들을 세워서 각 교회로 파송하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많은 성도들이 소중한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될 그날을 하나님이 기대하시면서 이것을 만들어 갈 때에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거였다냐. 이거라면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근데 주님의 사람은 그것을 받아들인 겁니다. 예수님은 물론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갔겠지. 그런데 예수님은 또한 참 인간이세요. 그러니까 그 길을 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뚫고 들어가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냥 그 길을 향해서 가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 죄를 다 속량하신 거예요. 다 갚아주셨어요. 정말 무서운 게 법이고 정말 무서운 게 감옥이에요. 어머니가 그렇게 썼어요. 여기는 지옥이다. 나를 여기에 왜 보냈는가? 지옥을 먼저 경험하게 하셨구나. 우리는 다 죄인이다. 맞아요. 그렇게 무서운 거를 우리가 몰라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는 것을 우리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걱정도 없이 살죠. 아무 생각도 없이 살죠. 그런데 그 감옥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그 죄값을 예수님이 다 지불하셨어요. 다 지불하셨어요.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가 죄값을 다 지불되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그 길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 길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 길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갑니까? 근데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여러분, 이 십자가 앞에 나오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에 나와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길을 우리가 만나게 되었는데 사람들은 이 빛을 만나면서 두 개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어둠으로 나아가 버리거나, 또 하나는 빛으로 나와 자기의 죄를 다 씻김받고 주의 은혜를 입게 되는 거죠. 오늘 12절 말씀에 놀라운 것을 선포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 빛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더 이상 절망과 괴로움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고, 더 이상 이 세상의 악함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빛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입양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다. 어느 날 제가 윤정희 사모님 이야기를 보게 됐어요. 이분이 보니까 장애를 가진 아이들, 고아 아이들을 9명을 입양해서 키우는 분이더라고요. 진짜 놀랍습니다. 장애가 있는 애 하나만 데리고 내가 있는 장애 있는 애를 데리고 살면서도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힘들다. 이 아이가 좀 정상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분은 아예 장애가 있는 애들을 9명을 입양해가지고 키워요. 목사님 사랑을 받으니까 아이들이 팔이 없는 애는 팔이 없는 것을 극복하고 살고, 또 지적장애가 있는 애도 지적장애를 극복하고 살아가요. 이거를 극복하고 당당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 목사님 부부가 그거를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고아 아이들 중에서 첫째 아이가 이름이 하은이에요. 하은이가 중학교 때 친구들한테 무슨 얘기를 듣냐면, 너 고아야. 너는 너무 못생겼어. 제가 텔레비전 보니까 그렇게 못생기기까지는 안 했어요. 근데 애들이 이제 그렇게 놀리죠. 너 못생겼어. 그래서 얘가 너무 상처를 받고는 집에 와서 사모님한테, 당신은 나 엄마 아니야. 당신은 내 엄마 아니야. 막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부둥켜 안고 울면서 얘기해줘요. 나는 네 엄마 맞아. 내가 가슴으로 낳아서 키운 아이야. 내가 힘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너를 지금까지 키워왔다. 그렇게 얘기를 해줬더니 이 아이가 사모님 사랑을 확인한 거예요. 아, 이분이 내 엄마 맞구나. 그리고 나서부터는 자기 친구들이 고아라고 해도 다 품어주고, 못생겼다고 놀려도 품어주고, 이 아이가 그렇게 잘 자라더라고요. 그 이제 다큐멘터리가 쭉 나오는데 세상에 놀랍게도 이 아이가 미국 유학을 해요. 근데 제가 잘 아는 학교예요. 제가 뉴저지 연합감리교회 거기에 있을 때에 거기 이제 장로님 중에 한 분이 신정아 장로님이라고 크리스천 아카데미, 뉴저지의 맨 끝자락, 필라델피아하고 연결되는 그 지점 맨 끝자락에 그 학교가 있어요. 거기 우리 제가 아는 지인들도 상당히 많이 그 학교 가서 미국에서 살고 그래요. 거기 다녀요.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방황합니다. 어둠에서 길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방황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는 이 어둠 속에서 나아갈 길을 찾게 됩니다. 암병 걸렸는데 하나님 내 아빠 아니야. 이렇게 괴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 나, 하나님 나, 하나님 내 아빠 아니야. 근데 이런 예배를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을 가슴으로 깊이 끌어안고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내가 내 피로 너를 샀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호적에 등록된 거예요. 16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은혜 위에 은혜로다. 은혜가 있겠죠. 이 세상에 은혜라는 게 있어요. 다. 지금 여러분 다 한국교회 많은 분들의 은혜를 입고 있는 거지만 이것들 위에 은혜.
우리는 그 위에라는 것을 좀 잘 표현이 잘 안 됩니다만은 모든 것 위에 은혜. 그게 바로 예수님이 택하신 십자가예요. 십자가로 이 어둠을 뚫고 들어오셨어요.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세상은 여전히 힘들고 내 삶도 괴롭고 힘듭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주셨음을 깨달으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로 주님이 우리의 이 어둠의 마음을 지금 비추고 계십니다. 아니야, 내가 너를 샀어. 내가 널 위해 죽었어. 내가 너를 위해서 매맞았어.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는 나음을 입었어. 내가 징계를 받음으로 너는 평화를 누리는 거야. 십자가를 붙드십시오.